안녕하세요, 차평성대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의 맏형인 레인지로버, 그 중에서도 롱휠베이스 오토바이오그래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음, 일단 첫인상은 별 차이 없어 보이죠? 자세히 봐야 엄청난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매트릭스보다 세 배 많은 백사십이 개의 엘이디 셀로 구성된 픽셀 엘이디 램프가 들어갑니다. 하이 빔은 물론 앞차와의 빛을 조절하고 주변 사물 조사각까지 신경 써서 주변을 밝게 비춥니다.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사이즈의 타이어와 이십이 인치 휠은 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롱휠베이스의 진가는 옆태에서 나오겠죠. 길이만 오 미터가 넘고 휠베이스는 삼 미터에 이릅니다. 존재만으로도 주변을 압도하죠. 덩어리감에서 오는 오너의 자부심은 상당할 것 같아요. 뒷모습은 기존 레인지로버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실내는 변화가 무척 큰데요. 버튼류를 조금 더 고급스럽게 다듬었고 계기판과 센터페시아에는 온통 디지털 스크린으로 꾸몄습니다. 인컨트롤 터치 프로 듀오라는 랜드로버 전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데요. 정말 좋아요. 터치감은 매끄럽고 반응은 신속합니다. 차를 컨트롤하는 거의 모든 기능은 화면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위쪽 스크린은 인포테인먼트와 차량 설정 기능이 있고요. 아래쪽은 시트와 공조장치, terrain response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물론 계기판으로도 내가 지금 어떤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지 보여주죠. 변속기 주변은 잘 짜맞춘 가구처럼 깔끔합니다. 드디어 롱휠베이스의 뒷좌석을 소개할 차례입니다. 철갑 같은 두툼한 문짝을 쩍 하고 열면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공간이 나옵니다. 버튼 하나로 앞좌석을 접을 수도 있고요. 뒷좌석을 일렬로 펴면 비행기 일 등석 부럽지 않은 공간이 나옵니다. 컵홀더를 비롯해서 손에 닿는 모든 부분은 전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냥 누르고 바라만 보고 있어도 고급진 감성이 철철 흘러요. 가죽은 또 얼마나 많이 썼는지 발받침대는 물론 천장까지도 모두 가죽으로 덮었죠. 독서등은 밝기 종류와 조도까지 설정할 수 있고 무드등도 열 개로 늘어났습니다. 아, 물론 벤츠 S클래스의 육십사 가지 무드등 색깔보다는 여섯 배 부족하지만 말이죠. 이 단으로 나뉘는 트렁크와 폴딩 역시 모두 전동이고요. 그냥 한마디로 눈에 보이는 것부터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지는 모든 것들이 최고급을 향합니다. 사치스럽고 호화로워요. 과연 레인지로버 롱휠베이스는 달리는 감각에서도 기대를 부응할까요? 한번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네, 레인지로버 롱휠베이스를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간단한 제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의 경우 에스디브이 팔이라는 모델로 사 점 삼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죠. 어, 브이형 팔 기통에서 뿜어져 나오는 터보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삼백삼십구 마력, 최대 토크 칠십오 킬로그램 점 미터를 뛰어넘습니다. 가속감은 레인지로버 스포츠에 비해서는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보그의 이미지와 이제 고급차의 특성을 고려한 세팅이 눈에 돋보이고요. 음, 급가속을 진행해도, 초반 가속에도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차는 굉장히 차분하고 소리 없이 강하게 치고 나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차의 성격과 매칭하면 그렇게 문제될 건 아닌 것 같아요. 워낙 요즘 차들이 워낙 스-, 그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되게 빠른 직결감을 선사하는 거에 비해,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부드러우면서도 차분하고 빨리 튀어나가는 감각을 가졌습니다. 음, 변속기 타이밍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뭐 요즘 트렌드와는 잘 맞지는 않는 모습이지만 차의 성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 정도도 굉장히 잘 세팅을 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인 핸들링 성능은 어, 차의 세팅을 고려하면 이상적이지만 요즘 차들이 원하는 그런 날카로운 맛은 아닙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상당히 부드러운 편에 속하죠. 어, 다분히 이 롱휠베이스의 차가 주는 안락함과 승차감, 그리고 탑승객 모두를 배려한 세팅이 눈에 돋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격하게 주행을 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일단 핸들 자체가 요즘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큰 편이고요. 그만큼 조타량도 꽤 크기 때문에, 음, 역동적인 주행을 원하, 원하거나 이런 좀 소비자분들은 레인지로버 스포츠 쪽으로 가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결정적으로 차가 주는 신뢰감이라는 부분에서 랜드로버, 레인지로버는 가장 잘 소화를 하고 있는 에스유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높은 차체에서 바라보는 시야도 그렇고요. 고속주행으로 갈수록 이어지는 안정감 부분에서 어, 뭐 동급 라이벌과 비교해도 절대 우위를 차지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열심히 자유로를 달려서 다시 정체 구간인 강변북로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런 정체 구간에서 차의 실내에서 들리는 소리, 소리는 거의 없어요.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가속 페달을 지그시 밟음에도 불구하고 실내에서 느껴지는 소리는 거의 없습니다. 메르디안 사운드 시스템이 주는 소리만 실내에 울려 퍼질 뿐이죠. 이런 점에서 봤을 때 레인지로버의 가장 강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고급스러운 실내, 그 다음에 안락하면서도 플래그십 모델이 보여줘야 할 정숙성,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이 차는 분명히 독일 삼 사와 비교했을 때도 장점을 보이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런 위에서 내려다보는 맛이 아주 상당한 것 같습니다. 차체가 워낙 높고 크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야가 굉장히 높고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탔던 차들과는 또 다른 굉장히 신선하면서도 개방감이 넓어서 그런지 되게 뭔가 대접받고 있다라는 기분도 들고요. 이 차를 사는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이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레인지로버는 역시 이 급에서는 따라올 자가 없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를 구입하고 이용하는 형태, 목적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가격을 먼저 살펴보겠고, 내 차가 어떻게 주로 어디에 쓰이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죠. 하지만 이 외에도 다양한 조건들이 있죠. 나는 예를 들어서 디자인이 최우선이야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난 이 브랜드가 최고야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야 라고 명명하고 차를 바라봤을 때는 레인지로버 롱휠베이스만한 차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비슷한 급? 비슷한 급도 아니죠. 사실 이 정도의 위치를 해낼 수 있는 차가 벤틀리 벤테이가 정도로 꼽을 수 있는데 가격은 무려 삼억 원 중반을 훌쩍 넘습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어, 레인지로버와는 또 약간의 갭이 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이 차가 결코 싸다는 가격은 아니죠. 이억 이천만 원이면 정말 어느 집 전세 가격이 될 수도 있을 테니까요. 물론 근데 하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그렇게 있는 차는 아니지만 이것저것 다 떠났을 때, 그리고 이 차가 주는 포지션, 랜드로버에서도 이 차를 가장 윗급에 놓고 바라보기 때문에 최고급 소재와 가죽을 아낌없이 둘렀고 랜드로버에서 해줄 수 있는 모든 옵션을 다 넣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그리고 벤틀리 벤테이가, 그리고 이 외에 다른 독일 삼 사 플래그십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도 전혀 꿀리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위에서 내려다보는 플래그십 모델, 이런 차원에서 접근을 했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모든 차는 평등해야 한다 차평성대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